동수역 악성 댓글 고소 대응, 악성 댓글로 인한 피해를 입으셨다면 법적 대응을 고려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우선 악성 댓글이 명예훼손, 모욕, 협박 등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내용을 포함하는 경우 이를 통해 명예나 정신적 피해를 입었다는 증거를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댓글을 캡처하거나 저장하여 증거로 남겨두는 것이 중요하며 댓글이 게시된 플랫폼에 대해 삭제 요청을 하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. 만약 삭제 요청 후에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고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. 고소를 진행하려면 경찰이나 검찰에 신고하고 피해 사실과 증거를 제출해야 합니다. 또한 악성 댓글을 작성한 사람을 특정할 수 있다면 민사소송을 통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. 이때는 댓글 작성자의 신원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 IP 추적 등을 통해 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법적인 절차를 밟는 과정에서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 변호사와 상담하여 구체적인 대응 방법과 절차를 확인하고 자신에게 맞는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